서울지방식약청장 강기후입니다. 먼저 푸드투데이 창간 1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해오셨듯이 앞으로도 오피니언 리더로서 문제점이 있는 것은 많이 지적도 해주시고 우리 국민의 건강한 식생활을 위해서 계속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농림축산검역본부 기획조정과에 근무하는 이흥철입니다. 푸드투데이 12년 창간을 축하드리고 그동안에 우리나라의 음식과 식품의 안전관리 정론을 펴주신 걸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임직원 적극 노력하셔서 우리나라 식품과 음식 문화가 세계로 뻗어나가고 더욱 발전하는 우리 푸드투데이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AT 홍보실의 고정태입니다. 푸드투데이 창간 12주년 축하드리고요. 사운 일신 우일신처럼 우리에게 더 좋은 소식 전해주는 정론지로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김진수 교수입니다. 그동안 우리 푸드투데이가 아주 열심히 또 우리 정론지로서 그렇게 평가나 있습니다만은 오늘 창간 12주년을 맞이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임직원 여러분들이 좋은 이런 그 뉴스를 만들고 좋은 푸드투데이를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 한의원의 김수범입니다. 푸드투데이 창간 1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푸드투데이는 처음에는 그 식품 환경신문으로 났었죠. 처음에 여러 가지 어려운 그 변화에서 그때 많이 힘들었는데 이 푸드투데이는 그 현재 그러니까 어떤 세상이 인터넷 세상으로 많이 변하는 때 가장 잘 적응한 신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런 푸드투데이가 계속 발전하기 바라면서요. 또 앞으로도 우리 국민 건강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 더욱 열심히 하셔서 우리 국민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안전한 그 생활을 할 수 있게 많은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푸드투데이 창간 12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계음식문화연구원 이사장 양향자입니다. 푸드투데이 창간 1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그동안 대한민국 식품업계 발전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신 황창연 대표 및 임직원 여러분들 노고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푸드투데이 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저의 칼럼을 애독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와 세계의 식품 문화에 대해서 새로운 내용을 전달하는 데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푸드투데이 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푸드투데이 황창연 대표입니다. 푸드투데이가 창간 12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창간 12주년을 맞이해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푸드투데이는 그동안 식품경제 소식을 독자들에게 알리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해왔습니다. 이 덕분에 푸드투데이는 식품산업 경제 시장을 주도하는 언론사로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모두 푸드투데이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다시 한번 푸드투데이 창간 12주년을 빛내주신 모든 분들의 감사를 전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가슴이
자, 우리 저쪽으로 봅시다. 카메라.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푸근하지만 타협 없이 드세게.
투데이.
오늘만 같이 영원하라.
진심으로 12주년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번창하시고 우리 사장님 무엇보다도 건강하셔야 이 사업도 더 번창하시니까요.
올해 청마의 해를 맞이해서 그 말처럼 승승장구하는 그런 푸드투데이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푸드투데이를 위하여!
위하여! 푸드투데이를 위하여!
위하여!
날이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좋아! 아, 멋있습니다.
아, 좋네.
네.